더 블록 2편 천연두를 퍼뜨려 죽어가는 원주민들. 이들 정착 백인들은 발목에 쇠사슬이 묶인 채로 배에 실려온 죄수들이다. 당시 영국 정부는 감옥에 죄수가 넘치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배에 실어 호주에 보낸 것이다. 심지어 죄수들을 감시하려고 보낸 군인조차 낯선 땅에서 희생되어도 좋다고 영국 법원이 판결한 자들이므로 죄수와 같다고 볼 수 있다. 2년이 지난 1790년 6월 각종 필수품과 죄수 1000명이 두 번째 함대로 도착했지만 장장 6개월이 걸리는 먼 항해로 죄수 250명은 항해 중에 사망했으며 식민지 정책의 구체적인 시스템을 형성하기 위해 보병대로 이루어진 뉴사우스웨일스 콥스인 군인까지 도착했다. 필립은 죄수들이 개척자로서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하고 개척에 적합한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간절히 영국 왕실에 호소했지만 영국 정부는 이를 수용하지 않고 오히려 북아일랜드 죄수를 포함한 1900명의 추가 죄수들이 시드니항의 세 번째 함대로 도착한 것이 1791년이다. 이렇게 백인들의 수가 늘어나자 시드니 항구는 백인들이 들끓는 세상으로 변하고 말았다. 뉴사우스웨일스의 첫 번째 주총독인 필립은 인구가 늘자 식량 자체 생산을 위해 더 나은 장소로 찾기 시작했으며 농산물 재배를 판코브, 지금의 보타니컬 거든에서 시도했지만 실패로 돌아갔다. 다른 한편으로 필립은 여러 개 실행 가능한 정부 농장을 로즈힐, 지금의 파라마타에 설립하여 죄수들이 일할 수 있게 하였으며 장교와 군인, 근면하고 부지런한 죄수와 복역기간이 끝난 죄수들에게 혹스베리 강을 따라 토지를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필립은 농업에 필요한 풍부한 작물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질 좋은 토양이 지금의 윈저에 있음을 알고 그것을 집중적으로 개간하여 농장을 만들고 많은 작물을 생산, 자급자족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었다. 이렇게 백인들의 영토를 늘려가자 이곳에 살고 있던 가디갈 부족들은 긴장하면서 그들의 동태를 살피며 정정긍긍하고 있었다. 그러나 백인들의 숫자는 점점 늘어만 가고 있었으며 거주지역도 점점 넓혀지는 반면 원주민들은 발붙일 곳이 없어지고 있었다. 마오리같이 막강한 단일 전사 부족이 존재하던 뉴질랜드와 달리 호주에는 혈족 중심의 900여 개 군소부족으로 이루어져 있어 백인들이 호주의 정착 과정에 대규모 충돌도 드물었다. 소부족 중심의 호주 원주민에게는 넓은 땅이 필요 없었고 자신들이 머무는 땅에 만족하면서 살아 다른 지역으로의 이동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즉 다른 부족 영토는 원주민에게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여겨 다른 부족이 사는 곳을 침범하여 영토를 확장하는 전쟁을 수만 년이나 흐르는 동안 한 적이 없으며 간혹 싸운 적이 있다면 먹을거리 다툼 정도라고 볼 수 있다. 백인이 기록한 호주의 공식 역사는 피를 뿌리지 않고 정착해서 원주민과 조화한 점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도둑질한 사실은 없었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누구나 시인할 것이다. 이렇게 조용히 살던 가디갈 부족 추장 그랜파 먼디네는 백인들이 들어온 후에 매일 악몽에 시달리고 있었다. 이상한 기운이 부족들에게 다가와 부족민들을 죽이는 똑같은 꿈을 꾸게 되어 견디다 못해 주술사 비수를 불러 제사를 지내기로 마음먹었다. 주술사도 수심어린 얼굴로 새로운 사실을 알려주었다. 백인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근처에 독을 묻힌 음식을 놓고 가서 아이들이 먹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독을 묻힌 음식이라니, 이는 사냥에만 쓰는 방법인데 사람에게 쓰다니. 추장 그램피 먼디네는 노발대발하면서 울부짖었다. 오늘 저녁 전 부족들을 모아 토템 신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도와달라고 빌자. 모닥불 옆에 둥글게 모여 앉은 부족들의 얼굴은 어두웠으며 구슬프게 울려 퍼지는 디지루드 소리는 애간장을 태우고 있었다. 앗, 아이가 쓰러졌다. 주술사가 달려가 아이를 안아 일으켜보니 열이나 불덩이가 되었으며 구토를 하기 시작했다. 어린애는 두통을 호소하더니 정신을 잃고 말았다. 그런데 온몸에 발진이 생기고 물집이 번지기 시작했다. 처음 보는 증상에 모두 놀라 발을 구르며 토템신에게 빌기 시작했다. 문제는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던 것이다. 백인 정착인들에게 묻어온 천연두가 번진 것이다. 특히 어린애들에게 더욱 심하게 나타나고 있었다. 처음에는 어린애들 몇몇이 이런 증상으로 앓더니 젊은이들까지 전염이 되어 어떻게 손도 못 쓰고 순식간에 부족의 70% 정도가 전염되어 죽어가는 숫자가 늘기 시작했다. 추장과 주술사는 당황하기 시작했다. 도대체 처음 보는 이 병은 왜 생긴 것인가? 천연두인 것을 전혀 모르는 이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었다. 하나둘 죽어나가는 시체를 바라볼 뿐 치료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데 개중에 살아남는 어린애들이 있는 것을 보고 주술사 비술은 그 옛날 조상들이 이상스러운 병에 걸렸을 때 살아남은 자의 고름을 바르면 그 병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말을 떠올렸다.
추장의 손자 그렌 먼디네는 병을 앓다 살아났는데 대신 온몸에 부스럼이 생겼으며 거기서 고름이 나올 뿐 건강한 것을 본 것이다. 그렇다. 바로 저거다. 주술사는 그렌 먼디네의 고름을 자기 몸에 상처를 내고 바르고 아직 병에 걸리지 않은 어린애들에게 상처를 내고 발라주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신호신을 맞다 생기가 되돌아왔으며 시술한 다른 사람들도 같은 증상으로 생기를 찾는 것을 보고 전염이 안 된 모든 사람들에게 이 방법을 써서 많은 생명을 구했지만 시기적으로 이미 늦어 이미 70%의 부족들이 죽어 시체가 산더미처럼 쌓여버렸다. 과거 역사를 돌아보면 한 시대를 호령했던 영웅들이나 통치자들도 전염병 앞에 맥없이 무릎을 꿇은 경우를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청정지역에서 외세의 영향을 받지 않고 살던 원주민들에게 닥친 천연두는 모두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말았다. 레드펀 지역에 살던 원주민 가디갈 부족뿐 아니라 호주 전 원주민들이 천연두로 인해 사망하여 백인들이 왔을 당시 25만 명으로 추산되던 원주민 수가 1911년 3만 5천 명으로 줄어 든 것은 천연두와 같은 전염병에 적응하지 못해 몰살을 당하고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터전을 뺏기 위해 무자비한 학살을 감행한 결과이다. 추장 그랜피 먼디네도 아들 피터 먼디네도 천연두로 인해 사망하고 손자 그렌 먼디네만 목숨을 건졌다. 그때 그의 나이 17세로 천연두에 전염되었으나 천행으로 면역력이 생겨 살아남아 할아버지와 아버지, 할머니, 어머니의 시체를 붙들고 울면서 밤을 지샜다. 새벽이 되자 백인 군인들이 부락에 들어와서 시체들을 한 군데로 쌓아 불을 지르고 마을 전체도 태워버렸다. 그리고 살아있는 부족들은 원주민과 백인들 간의 분쟁이 심해지자 원주민들을 격리해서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쓸모없는 땅 오지에 만들어 놓은 수용소로 보냈다. 마음 놓고 뛰어놀던 그렌 먼디네는 갇혀있는 수용소 생활이 하나의 지옥이 되어 도망칠 궁리를 하게 되었다. 함께 갇혀 있었던 주술사 비슬에게 간청했다. 주술사님, 우리는 이곳에서 도망쳐야 합니다. 그 방법 찾아주세요. 알았다. 남아있는 우리 부족들을 구할 수 있는 길을 찾아보자. 주술사 비슬과 그렌은 은밀히 부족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감사합니다. 3편으로 연결하겠습니다.